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활쏘기 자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당연히 야매예요, 야매. 이건 다들 아시죠? 오십오 파운드. 장력이 꽤 높은 활입니다. 근데 이런 팔뚝으로 제가 이 활을 어떻게 당기냐? 되게 쉽게 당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운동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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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입니다. 아니, 농담은 아니지. 운동을 하면 활을 쉽게 당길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언제까지 운동을 할 수도 없고 지금 당장 이 활을 당기고 싶은데 힘이 없어서, 어? 이걸 당길 수가 있어야지, 이 팔로. 응? 그래서 제가 막 연구를 연구를 해서 생각해낸 야매 자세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오른쪽 어깨를 다쳐가지고 오른팔로는 이렇게 멋있게 당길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가 찢어질 것 같이 아파. 왼손으로는 평범한 자세로 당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활을 쉽게 당기는 방법입니다. 일단 어깨를 이렇게 으쓱으쓱, 오른쪽 어깨죠. 오른팔로 당기니까 이렇게 당깁니다. 그리고 등을 구부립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하이 패션, 그죠? 어? 이 상태에서 활을 잡습니다. 활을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 등이랑 가슴을 피면서 이 왼팔로 미는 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당기면은, 그러니까 어깨가 튼튼하신 분들은 그냥 당기지만 저처럼 이렇게 다치고 이렇게 연약한 사람들은 당기기 힘들어요. 이거 오십오 파운드는. 그래서 어깨 들고, 어? 겨드랑이 살짝 붙이고 어깨가 빠지지 않도록. 이런 장력이 센 거 잘못 당기다가 어깨 빠집니다. 어? 붙이고 등을 구부립니다. 그리고 상체를 피면서 왼팔을 미는 거예요. 이렇게. 왼팔을 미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끝까지 당겨지죠. 그죠? 자세가 좀 추하긴 해요. 어? 야매 자세니까, 야매 자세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어? 그리고 미는 거예요. 미는 거. 가슴을 피면서. 이렇게. 그 선수들처럼 멋있게 이렇게 딱 당기고 싶지만 이 몸으로 오십오 파운드를 당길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제가 막 운동을 해가지고 막 팔이 센 그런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옛날에는 제가 왼팔로 쐈어요. 왼팔로. 왜 왼팔로 당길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편안하게. 근데 이 자세도 지금 볼 땐 좀 추하죠. 그죠? 근데 이게 계속 쏟아보면은 별로 티가 안 납니다. 보세요. 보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티 안 나게. 아니, 아니, 아니. 오, 뭐야, 왜 이래. 잠깐만, 티 안 나게. 최대한 티 안 나게 당겨볼게요. 어때요? 별로 티 안 나죠? 다시.
티 안 나죠? 티 나나? 티 안 나게 쏴보겠습니다. 티 안 나게. 아니, 티 안 나게 당겨보겠습니다. 벌써 티 나네, 젠장. 어, 편안하게. 후. 어때요? 티 나요, 안 나요? 티 안 나죠? 티 안 나죠? 티 안 나죠? 티 안 나죠? 그죠? 영상 확인 좀 해봐야겠다. 잠깐만, 잠깐만. <clears throat> 조금 티가 나네. 조금, 조금, 그죠? 조금. 어쨌든 다시 설명드리자면 <laughs> 이상하네. 왜 티가 나지? 어깨를 붙이고 겨드랑이 붙이고 등을 구부려서 가까이 붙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등과 가슴을 밀어주면서 왼팔로 미는 거예요. 얘는 이미 거의 당겨진 상태니까. 이미 여기서 이렇게. 이걸 계속 하다 보면 티가 별로 안 나요. 조금, 조금 나다, 티가. 꼽추, 야매 자세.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은 지금 오십오 파운드인데도 쉽게 당길 수가 있어요. 대신 제 몸 자체가, 제 몸 자체가 오십오 파운드를 견디질 못해요. 가슴팍도 얇고 어깨도 얇고 이래서 당기고 한, 한 삼십 발 정도 쏘면 이 가슴이랑 이 등이랑 진짜 막 어, 뻑적지근합니다. 어, 여기도 여기도. 왜냐면 버티고 있어야 되니까. 일단 기본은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운동을 하시면. 갑자기 이 오십오 파운드를 쏘려니까 자세가 조금 너무 티가 났는데, 아, 씨, 안 돼. 씨, 잠깐만. 원래 티 안 났었는데 이상하네. 씨. 이번 건 티 안 났다. 그죠? 티 났어요, 안 났어요? 안 나죠? 별로 티 안 난다니까. 이 꼽추 자세로 당기시면 더 높은 파운드도 진짜 적은 힘으로 당길 수 있습니다. 근데 운동은 해야 돼요. 왜냐면 몸이 못 견뎌요. 몸이. 이 손가락 뼈마디라든가 이 등, 와, 지금 당장 집에 활이 있는데 당기지 못할 경우에 사용하는 이 야매 꼽추 자세, 이거 진짜 좋아요. 좀 추해도 활을 당기고 싶으면 이 꼽추 자세가 최고예요. 진짜 이거는 짱이야. 그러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십오 파운드는 아니야. 너무 힘들어. 여기까지 꼽추 야매 자세였습니다. 아니지, 야매 꼽추 자세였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